안녕하세요. 쌍디할매입니다. <laughs> 아이, 부끄러워. 오늘 옛날에 같이 살던 언니야가 점심 먹자 그래서 점심을 맛나게 먹고 언니 집에 놀러 왔거든요. 근데 언니가 너무 예쁘게 잘 해놔서 깜짝 놀랐어요. 언니 요 뭐라고 요게?
백일로.
백일홍?
응.
아, 백일홍이
단년초 백일로.
백일홍이 한창이네 지금. 그치?
11월 달까지 핍니다.
11월 달까지?
예. 11월 초까지 핍니다.
아, 백일홍.
백일로.
이야, 백일홍이 색깔이 너무 그지? 여러 가지네. 그지?
응. 요 밑에 또 다른 꽃이 올라오는 게 많아요.
어.
백일롱 때문에 숨을 못 쉬고,
가을 되면,
야, 이것 때문에 숨을 못 쉬고 있나, 이거.
가을 되면 또 와야지.
우리 지금 바늘꽃이 내가 며칠 전에 가니까 다 잘라고 새로 올라갖고 저거 펴놓으면 이쁘다 다 잘랐거든, 바늘꽃.
아, 어. 어, 요건 또 뭐야?
요 배롱나무 저거하고 같은 게인데 요거는 종자, 종자가 틀려, 종기라.
배롱. 미니 배롱나무.
요거 봐라, 몇 천 원.
와, 요 술패랭이. 맞죠?
술패랭이.
술패랭이. 오, 술패랭이 옛날에 주택할 때 많이 키웠는데.
술패랭이도 다 잘라냈어. 옛날에 성암산 가 캐가 왔는 게 있어요. 그때
신고해야 되는데 산에 가가. <laughs>
그때는 신고도 안, 아만 캐가도 막.
언니 요거 뭐예요? 요거. 요 무슨 색깔이고 요게?
파라솔. 파라솔꽃.
요 칼라가 무슨 칼라라 해야 되노 요게?
칼라가 찐보라.
찐보라?
찐보라 해야 되나? 나도 확실하게 몰라. 나 지금 찐보라 통해.
아, 요거 진짜 좋아했는 건데. 요 무슨, 요 뭐야 요게?
바늘꽃.
바늘꽃.
응.
이봐라. 이게 산에서 많이 받는 것 같는데?
그건 노로줌.
노로줌.
응.
산에 좀 있죠?
산에서 개가 왔는 겁니다.
아유, 아이고.
거기 다들 기쁘고. <laughs> 요거 다 피고 며칠 있다가 하나 또 있다. 가을꽃이 많아, 우리 집은. 다 봄꽃도 신경 쓰지, 가을꽃도. 여기는 다 제라늄입니다.
아우, 제라늄도 분재처럼, 그죠?
일부러 큰 거 사가 뿡기가면 잘라가며 키웁니다.
옛날부터 참 언니는 분재처럼 조그만하게 잘 키우더니만은, 오, 완전히 막,
이것도 참 우리 집 시집한 지 오래됐거든요. 요 색깔 컬러가 너무 이쁘지?
예. 아, 요거 진짜 조그만한데, 요거 어떻게 요거, 요 손바닥 한번 대보세요, 요렇게.
잘라가며 키우면 돼요.
요즘 요만하다, 요만해.
고목이도 열어도 이뻐.
아, 요것도 봐라. 요만큼 둥치가 이만한데.
저기 칼라가 최고 예뻐. 이거는 채송화 종류인데 이름을 확실하게 모르겠어.
이거는 뭐예요? 요것도 노란 꽃 조그만한 거 피는 건데, 꽃 피는 거는 봤는데,
노란 꽃 피는 거 맞아. 이거는 옥자마.
요것도 미니니, 그죠? 예쁘다. 꽃이 보라색이 확실히 예뻐.
보라가 많잖아 또.
요렇게 예쁘게 꾸며놨는데.
요거는 꽁의 비름 자연상이다. 청송가가
<gasps>
이거 그 월귤, 이거 빨간 이거 해 끝날 때까지 기다려줘.
월귤?
오늘 이거 약 사올라 한 게.
열, 열.
이게 이러다가 약 살랐고. 월귤.
아, 그렇구나. 진딧물. 진딧물을 얼른 쳐야 되는데, 맞죠?
해살한테 비 오고,
열매가 저래 맺히네.
그 열매가 내년에 해 끝날 때까지 기다려줘.
아, 요 풍접초도요.
요거 백두산 풍로초.
오, 백두산 풍로초?
이거는 사계구.
예쁘. 사계국화.
사계국화도 좋았지.
노로좀
이거 다 욱수기입니다.
무거운 거네, 그죠? 엄청.
이거 지덜 나는다. 바람 나가. 그러고 이거 다 피면 예쁘지. 한 봐라. 이거 한라 부추. 우리 집에 보라색 몇 개 폈네. 잘라.
아유, 요 자전거는 또 어디 있어요? 요래 이쁜 걸.
이거 오늘 빨간 칠했나 또 누가 내 삐랑 좋아가 빨간 칠을 칠했어 내가.
빨간색. 오, 예쁘다. 그래도 장식.
장식 하려고.
예, 장식용으로.
나랑 너네만 내 구름만 하나 갖다 놓는다.
오, 언니처럼 또 깜찍하게 장식해놨. 아, 요거 봤는데 꽃집에서 예쁘네.
요 이름 적어놨잖아.
오,
잘라보면 또 나오고 잘라보면 또 나와.
저거 하나 사고 싶네.
요거는 꼭지 윷놀이. 저 열매 맺어가 있잖아. 열매 많이 맺어가 있잖아. 요거는 이 자식 어머종을 보면 심어놨거든. 바늘꽃 여기 예뻐.
바늘꽃.
오늘 채송화가 안 피네.
아,
막 피간데, 이거 꽉 피는데. 바늘꽃이 오늘 안 피네.
여기도 나무 수국. 요즘 수국 색깔요 진짜 예뻐요.
저 큰 거 있잖아. 이거 좀 가을꽃이라 이봐라. 참.
청청이 나무인데 가을 되면 꽃이 청청 보라색.
청청이 핀다고 청청이라.
예.
아주 쪽색 진한 거.
너무 이쁜답니다.
너무 구절차 벌개미치.
벌개미치 9월달에 피어야 된다고?
응.
요즘 <gasps> 계절이 없어요.
추석 대목이 핀데. 여기 옛날 구절초.
계절이 없어요. 계절이 요즘.
이거라.
엮기, 털 엮기.
털 엮기.
들녘기. 저절로 났어요. 여하는 왜 이래? 단지 있는데 이렇게.
한번 심어놓으면 얘네 지절나대. 근데 내 화장실에 앉아보면 너무 좋아, 놔둬.
오, 요 뭐예요? 도라지.
도라지.
도라지 왜 이래? 요 옮겨줘야 되지 이렇게.
그건 뭐 그냥 놔둔다. 패도 뭐나. 새송이가 그래 많이 피도 오늘 없네. 객교초가 많네. 요거를 며칠 전에 다 잘라줬거든. 안 그러면 꽉 비가 들길래.
긴 영상 보시느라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